교수님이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피아니아 콘서바토리 그 프로그램이 조금 궁금해요.
네. 네네. 피아니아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냐면 피아노 연주 심리 지도사 과정이 따로 있고요. 그거는 이제 이론, 실습, 통합 이렇게 세 과목이 함께 진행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피아노 교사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전문 피아니스트 또는 취미생이지만 내가 조금 더 통합적으로 이론도 같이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들으실 수 있고요. 올해는 전문가 과정이 개설이 돼서 조금 어렵지만 3단계로 구분이 되거든요. 2급, 1급, 전문가, 그리고 맨 마지막 학기에는 졸업 연주 30분 리사이틀이 준비되어 있고요.
네네.
2급은 굉장히 수월해요. 2급은 어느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고 내년 이후에 후년에 개설이 되니까 만약 선생님이 공부하면서 내가 피아노 문헌이라던가 literature 같은 거 같이 공부하면서 듣고 싶다 하면 그쪽으로 공부하셔도 되고요.
아,
반면에 나는 연주를 잘하는 방법을 알고 싶다. 좀 더 테크니컬하게 직접적으로 내가 어떻게 바로바로 손 모양을 바꾸고 또 어떤 호흡과 어떤 근육을 통해서 내가 내 연주를 발달시킬 수 있을까라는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전문 연주자 과정 프로그램이 있고요.
네. 네. 음.
전문 연주자 과정이라는 건 12주 동안 이제 하는데 독주회 준비를 하시거나 콩쿠르를 준비하거나 뭐 대학원 입시나 유학이나 어떤 목적이든 자기의 목적에 맞게끔 트레이닝 할 수 있는 연주자 프로그램이에요.
네. 음. 음. 음.
그게 있고 그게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그냥 이렇게 masterclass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.
네네. 아, 아, 네네.
마스터 클래스를 하실 수 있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 어떻게 정확하게 나의 테크닉이라던가 음악성을 구체적으로 개인 지도받는 느낌으로 아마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한국 분들께는 그렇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
네.
줌 마스터 클래스도 가능하고요.
네네네.
또 외국 분들한테도 똑같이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.
네. 한 가지 질문 더 해도 될까요?
네.
네.
아, 그럼요.
앞으로 계획이 또 계신지도 궁금해요.
<laughs> 앞으로 계획이요.
<laughs> 네.
저희는 이제 글로벌화하고 있어서 지금은 그동안은 제가 완전히 전문가를 만드는 한국인 분들만 교육을 했었는데 제가 내년이 이제 귀국한 지 20년째가 돼요.
어, 네.
강단에서 그동안 후학 양성했던 지 20년 차가 되고 그리고 5년 후에 이제 외국 학생들도 가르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대면 수업을 안 하고 비대면 수업을 하면서부터 줌 마스터 클래스라는 걸 처음으로 만들게 됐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많은 외국 학생들도 문의를 받고 또 지금 현재도 가르치고 있어요.
네네. 네. 네.
그래서 홍콩에도 제자가 있고 캐나다에도 제자가 있고 하다 보니까 점점 더 한국에 있는 또 우수한 인재들뿐만 아니라 글로벌 인재들도 같이 양성하려는 마음이 크고요. 매년 해외에 나가서 masterclass 개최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주최하고 있는 콩쿠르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오고 계셔서 일단 전공자뿐 아니라 아마추어부도 개설이 되어 있거든요.
아, 네.
그리고 요즘은 또 아마추어 분들이 전공자만큼 또 전공자 이상으로 굉장히 열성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더 그런 분들께도 제가 다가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네. 네. 네.
그래서 문을 좀 넓게 만들고 있는 편이에요.
아, 네.
네.
아, 네. 넓혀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
<laughs> 선생님도 너무 잘하시네요. 지금 보니까. 센스 있고.
아, 아니에요.
네.
그리고 저는 지금 막 마음은 이만큼인데 사실 피아노와 멀게 오랫동안 생활을 해서 테크닉이 부족한데 요런 좀 테크닉이 부족한 하지만 잘 치고 싶은 아마추어한테 어떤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는지, 뭐 한홍을 뭐 저 한홍을 손을 풀긴 푸는데 그걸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.
열의가 대단하시네요. 네. 아, 네. 아, 네. 네.
<laughs>
아, 그러시군요. 지난번 세미나를 들으셔서 그런지 굉장히 좀 캐치하는 능력 빠르신 것 같아요. 한혼부터 내가 연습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니까.
네. 네.
근데 한혼을 연습한다는 거는 내 몸을 데워주는 거하고 똑같아요.
아, 네.
운동하기 이전에 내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부상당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과정이고, 그 과정이 끝나고 나면 이제 진짜로 연습, 워밍업이 필요하겠죠.
네.
그때 저는 바흐 평균율 가지고 연습하거든요.
아, 그러시구나.
네, 바흐 평균율로 반드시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본곡으로 들어가요.
네.
그래서 이런 3단계 훈련을 거쳐서 하게 되면 몸이 완전히 풀리고 정말 운동선수로서 딱 뛸 준비를 하고 들어가는 거죠.
네.
근데 이런 과정이 없이 그냥 바로 본곡으로 들어가게 되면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, 그러니까 준비 운동이 안 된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근육도 풀려 있지 않은 상태고 손가락 워킹도 제대로 안 될 수가 있어요.
네. 맞아요. 네.
바흐 평균율이 좀 어려우시면 바흐 인벤션하고 신포니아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그걸 좀 연습하라고 제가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
네네네.
그럼 바흐를 통해서 귀 훈련도 할 수 있고 손가락 articulation 훈련과 더불어 phrasing 훈련까지 다 되거든요.
네.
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공부하는 곡으로 연습을 들어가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.
네네네. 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. 예, 연습을 하다 보면 슬럼프도 오고 좀 계속 계속 똑같은 반복이잖아요. 연습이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을 이제 더 발전시키는 이게 그런 자기와의 싸움의 시간인데 연습하다가 슬럼프가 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 <laughs> 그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.
그렇죠. 그렇죠. 네. 굉장히 좋은 good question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유럽에서 저는 공부하고 미국에서 공부하고 양쪽에서 다 공부를 해봤는데 보통 슬럼프 같은 경우는 실기에만 집중하고 있을 때 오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제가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공부를 같이 병행해서 하면 사실은 그 슬럼프를 굉장히 지혜롭게 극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아, 네.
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바흐에 대해서 아니면 쇼팽에 대해서 연주를 하고 있는데 무언가 잘 해결이 되지 않는다. 그럴 때는 그걸 이제 원서를 통해서 본다던가 이론적으로 structure로 들어가는 거죠.
음, 네네. 네.
그래서 좀 더 피지컬하게 좀 접근을 하고 좀 더 theoretical하게 이론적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좀 더 객관화를 할 수 있고요.
네네. 네.
그리고 내가 그동안 느꼈던 슬럼프가 어느 정도 해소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.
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글을 쓰고 또 저자로 활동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슬럼프들을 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, 그러니까 피아노 연주를 하고 그 다음에 티칭을 하고 그 다음에 글을 쓰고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훨씬 더 다양하게 공부를 하고 내 자신에 대한 음악적 지평을 넓혀가는 길이기 때문에 슬럼프가 올 틈이 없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네네. 아, 네. 아, 네네.
근데 너무 한 곡에만 오랫동안 매달려 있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.
네.
그래서 만약 내가 공부할 처지가 못 된다 또는 이론적으로 공부를 할 수가 없다 하는 분들께 제가 접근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한 곡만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 세네 곡 정도를 같이 출발을 해주세요.
아, 음.
그리고 이 곡을 한 석 달 정도 굉장히 인텐시브하게 공부하다가 잠깐 쉬는 동안에는 다른 곡을 가지고 또 공부하는 거죠.
네네. 네. 아, 네네.
그렇게 하다 보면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되면서 더 발전할 수 있어요. 네.
아, 그러려면 연습 시간을 엄청 확보를 많이 해야겠네요. <laughs>
연습 시간 확보도 중요한데 how to practice, 어떻게 연습하느냐, 그거 방법에 대한 전략일 것 같아요.
아, 네.
연구. 그 연구를 내가 피아노
아,
네.
앞에서가 아니라 밖에서, 그러니까 악보를 가지고 혼자 뭐 커피숍에 가든 아니면 테이블 위에서 조금 더 공부를 하고 그 전략이 세워진 이후에 피아노 건반 앞으로 가시면 되겠죠.
음. 네. 네네.
그럼 훨씬 더 시간을 세이브하실 수 있어요.
아, 네.
근데 최소 연습 시간은 하루에 2시간 정도는 확보하시는 게 좋죠.
네.
아무리 못해도.
네.
네.
아, 네.
네.
너무 감사드려요. 네.
네.
<laughs> 또 많은 학생들을 만나고 계실 텐데 보람 있는 순간이 언젠지 궁금해요.
네.
<laughs> 언제 행복하신지.
아, 가장 보람 있는 순간이요?
네.
아, 그거는 정말 원래 갖고 있는 것이 좋아서 잘 치는 학생보다는 원래는 조금 부족한데 많이 부족함이 있지만 그걸 가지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학생을 볼 때는 더할 나위 없이 기쁜 것 같아요.
네. 음.
정말. 그런 학생의 모습을 볼 때는 말로 표현 못할 만큼 보람되죠.
네네.
너무 기쁘고 응원하게 되고요.
아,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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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 그런 학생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
예.
그동안 만났던 친구들.
아, 예, 교수님께서 열정적이시니까 또 학생들도 그렇게 끌림으로 열정적인 학생들이 붙는 것 같아요.
네.
<laughs>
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선생님이 굉장히 열정적이셔서 제가 말로만 이렇게 듣다가 실제로 이렇게 수업을 해보니까 저도 좀 끌림을 받게 되네요.
<laughs> <laughs> 네. 아, 네, 직접 뵙고 싶습니다.
굉장히 열정적이세요. 네.
최근에 유튜브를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유튜브를 네, 시작하신 뭐 목적 아니면 또 원하시는 게 있는지도 궁금합니다.
아, 네. 네, 유튜브를 제가 시작하리라고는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고요. 제가 인스타그램도 올해 들어서 처음 시작했어요. 그리고 올해 들어서 이제 막 시작한 거죠.
네네.
그리고 유튜브도 이번에 이제 막 개설을 했는데 외국 친구들한테도 문의사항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티칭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분들을 제가 일일이 다 만날 수는 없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처음에 기록용으로 시작을 한 것 같아요.
네. 네.
근데 의외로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 유튜브도 만들게 됐습니다.
네네.
그래서 조금 더 독학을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이 계시고 그리고 전공자분들도 그렇고 정말 마땅하게 선생님이 안 계셔서 또 공부를 지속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의외로 외국에서 굉장히 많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 분들께 좀 도움이 되고자 저희가 그냥 이렇게 하는 현장 수업이라던가 줌 수업의 내용들을 자연스럽게 추출해서 올리고 있어요.
네네.
그래서 아마 좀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저도 구독하고 있어요.
이게 지금까지 아, 네, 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 네.
지금은 영어 영상만 주로 올렸는데 이제 앞으로는 한국어 영상도 올라갈 거기 때문에 많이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항상 감사합니다.
네. 네, 고맙습니다, 선생님.
<laughs>